이렇게 살짝 잡아도 잡혀요. 안녕하세요. 이십구 년 전통의 흑염소 요리 전문점 경기도 광주시 최초의 흑염소 요리명가 수양농장가든의 김 부장입니다. 사장님과 같이 염소밥을 주면서 재밌는 모습이 있어서 좀 영상에 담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무슨 상황이냐면 지금 이쪽 칸에는 두 마리의 같은 또래의 염소들이 있는데요. 어느 날부턴가 두 마리 중에 한 마리가 지금 저 끝쪽에 있는 저 염소 한 마리가 조금 기가 살아서 여기 있는 친구를 좀 괴롭히고 있네요. 그래서 둘이 같은 공간에서 똑같이 사료를 주게 되면은 둘이 같이 머리를 들이밀고 사료를 먹기 시작하면 밀려서 먹질 못하고 다시 머리를 빼고 도망가요.
밀려, 밀려.
저 끝으로. 근데 또 신기하게 이 염소는 사람을 잘 따라요. 그래서 사장님이 저 염소는 따로 저 구석에다가 좀 냅두고 여기서 혼자 이렇게 사료를 먹을 수 있게, 이게 배려라고 해야 되나요? <laughs> 네, 배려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
나는 나만 기다리는 거야.
네.
말려줄 때를 바라고. 제가 받으니까 나더러 말려주세요 하고 기다리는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문 열고서 딱 여는 순간 나를 믿고 와서 이렇게 먹는 거야.
네. 음, 저 친구는 사람을 좀 두려워하거든요. 그래서 저 끝으로 가 있고,
그래서 여기서도 맛있는 것만 골라가지고 먼저 먹여. 그래가지고 힘의 균형을 맞춰보려고. 근데 이게 사람을 도망가지 않고 사람을 이렇게 따로 내고 만져도 가만히 있어요.
음, 처음부터 젖먹이 때부터 길들인 게 아닌데도 이렇게 정이 들었네요.
이제 문 닫잖아.
네.
문 닫으면 이제 주인이 없으니까 이제 온다고 자빠져.
어.
얘는 제가 올 줄 알고 밀, 밀려나는 거야, 봤어. 빠져나가는 거야.
아, 이런 게 무슨 본능인가요?
응.
힘의 균형이 틀어지니까 이렇게 또 눈치 보면서 들어와서 먹네요. 염소 관리하는 게 참 쉽지 않습니다. 이걸 이런 식으로 케어 안 해주고 니들 알아서 먹으라고 건초만 딱 넣어주면은 얘는 시간, 시간이 지날수록 마를 거예요. 제가 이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염소 육질은 또 비육하는 과정에서 살이 찌고 안 찌고에 따라서 맛 차이가 결정될 수 있거든요. 절대로 마르면 안 됩니다. 그렇게 사람이 옆에 와 있으니까 계속 먹어주네요. 많이 먹어라. 지금 여유 자리가 있으면은 분리해서 좀 분사시켜야 되는데 지금 여유 공간이 없어서 조만간 자리가 하나 나긴 할 건데 자리가 나기 전까지는 사장님이 이런 식으로 좀 관리를 해줄 것 같습니다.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잘 먹고 좀 잘 자라줬으면 좋겠습니다. 농장을 관리하는 저희 입장에서 염소들한테 바라는 건 딱 하나예요. 잘 먹고 잘 커주는 것. 그렇기 위해선 잘 먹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하겠죠.
지금 염소 보시면은 이런 하얀 털 보이나요? 하얀 털? 뭔가? 솜털이 자꾸 일어나는 게 이제 겨울이 끝났잖아요. 따뜻하게 기온이 올라가면서 봄 날씨가 되면서 이 몸속에 박혀있던 솜털들이 밖으로 빠져나오는 겁니다. 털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솜털이 몸 안에 박혀있으면 덥잖아요. 아주 본능적으로 자연스럽게 털갈이가 이루어집니다. 이 털갈이 중인 거 한번 뽑아볼게요. 이렇게 살짝 잡아도 잡혀요. 이게 이제 빠져나오고 있는 몸 속에 있는 솜털입니다. 무슨 옷 속에 들어있는 그런 솜 같죠? 장갑 벗고 만지면은 굉장히 부드럽고요. 이걸 손, 손 사이로 이렇게 꼭 잡고 있으면은 따뜻해요. 진짜 보온 효과가 있습니다. 신기하네요. 다 먹었니? 아이고. <laughs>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닫지 마라, 이 자식아. 저희 수양농장가든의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. 구독 버튼 누르시면 저희 수양농장가든의 최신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따 상황 봐서 너무 심하게 들이받는 것 같이 보이면 바로 분리를 시켜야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영상 찍는데도 공격을 하네요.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관련 영상은 좌측에 올려두겠습니다. 클릭하셔서 하나씩 시청해 보시기 바랄게요. 지금까지 수양농장가든의 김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